경매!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그 모욕감 주니와 웅이아재가 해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충대충 포스트 주니와 웅이아재의 아이러브 부동산 알라부 시간입니다. 오늘도 부동산 업계 비타민 같은 분이시죠. 주식회사 유정 웅이아재 정순웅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웅이아재님, 지난 시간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납골당이, 납골당 운영이 가능한 청주 상당구 미원면에 있는 사찰 경매에 대한 권리 분석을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자, 오늘 알라부 시간 웅이아재님께서 현장 답사 중 손가락 안에 꼽힐 만한 그런 전원주택의 최적지 경매 물건 임야를 소개해 주신다고요.
예, 예. 오늘은 충남 금산군 추부면 성당리에 있는 고급 전원주택과 함께 고급 음식점 또는 고급 카페 겸 제과점으로 최적지라 할 수 있는 임야가 경매로 나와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네, 인삼의 고장 금산에 있는 임야 경매 물건이군요.
예,
금산이면 거의 대전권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고급 전원주택, 뭐 고급 음식점, 고급 카페 최적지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궁금합니다. 경매 본건에 대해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오늘 소개해드릴 임야 경매 물건은 충남 금산군 추부면 성당리 산 오십구 다시 삼십구 번지의 임야 면적은 팔천오백칠십육 제곱미터로 평으로는 이천오백구십사 점 이사 평으로 금산의 명산, 서대산 자락에 공기 좋고 경치 좋고로, 좋기로 소문난 임야 경매 물건입니다.
서대산 자락에 면적이 이천오백구십사 평, 전원주택과 그 고급 음식점, 근린시설 그 최적지라고 하셨는데요.
예,
뭐 제가 봐도 이백 평씩 뭐만 해도 전원주택 열 개가 이상은 충분히 나오는 땅인데요.
예, 맞아요.
웅이아재님이 소개하신 만큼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이렇게 또 보이는데요.
예, 예,
제가 청주에 있는 사찰 방송 나가고 그놈의 권리분석 때문에 <laughs> 자, 웅이아재님 상담으로 엄청 바쁘셨는데 먼저 이 땅 권리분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정확한 권리 분석과 확실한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경매 물건은 산지 전용 허가를 득한 후 산지 전용을 시도하다가 현재 허가 기간이 만료된 상태에서 관련 인허가 상태 및 이력, 개발 중단 여부, 행정행위 승계 가능성 및 의무사항, 산림복구 의무 여부 등에 대하여 확인이 필요한 물건입니다.
확인할 것들이 몇 가지 있네요.
그렇죠. 예.
저희가 그 웅이아재님 직접 다녀왔잖아요. 그 뭐 보니까는 옹벽이 깔끔하게 이렇게 잘 되어 있고, 뭐 토목공사만 해도 자금이 적지 않게 들어갔을 것 같아요.
예. 예, 잘 돼 있죠. 예. 많이 들어갔죠. 예.
자, 일단 현재 진행상 말씀해 주시죠.
네. 금산군 추부면 성당리에 있는 이 경매 물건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구일 감정가 팔억 칠천사백칠십오만 이천 원 일 차 입찰을 시작으로 무려 네 차례나 유찰되어 현재 팔월 이십일 최저가 이천이억 천, 에, 천이만 팔천 원으로 오 차 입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매기일은 팔월 이십일 대전지방법원 본원 육 개 오전 열 시에 진행됩니다.
네, 웅이아재님, 감정가와 최저가 비교할 때 육억 육천사백칠십이만 사천 원 차이가 나는데요.
예.
최근 거래 금액과 현재 시세 비교 좀 해주시죠.
예. 이 임야 실거래 가격은 인접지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일 육십만 원에 거래되었었고, 더 위쪽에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 삼십팔만 원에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현재 부동산에 나와 있는 시세는 위쪽으로 올라가서 음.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에 나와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전원주택 단지로 형성되어 높은 위치에 있어 뷰가 좋고 현재 마을의 상수도 공급 및 전봇대가 있고 바로 위에 서대산 폭포가, 에, 있는 곳으로 바로 옆에 위치한 아주 좋은 곳입니다.
부동산 시세가 평당 최저금액 삼십만 원으로 봤을 때 오 차 입찰가가 평당 팔만, 팔만 원대니까 이십이만 원 정도 차이가 있는데요.
예, 그렇죠. 네, 맞아.
예, 예, 예.
많이 저렴하죠.
관심 있는 분들 참고하시고요. 웅이아재님께서 그 전원주택, 고급 음식점, 근린생활 시설의 최적지라고 하셨는데요.
음, 음, 음,
웅이아재님, 이 땅 추천 용도하고 자랑거리 있으면 말씀 좀 해주시죠.
음. 예, 자랑거리가 좀 많죠. 금산군 추부면 성당리에 있는 이 땅은 전원주택은 물론 근린생활시설, 펜션 등 계획관리지역 및 성장관리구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이며 용도에 맞게 개인의 생각으로 설계를 그림을 그리기에 최적의 장소로 추천드립니다. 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서대산 하면 충남에서 제일 높은 산, 해발 구백오 점 삼 미터, 산림청 백 대 명산, 블랙야크 명산 백 플러스로 선정된 개덕사 코스는 팔 킬로미터 네 시간 오십 분 코스로 개덕사 뒤편에 서대폭포와 공기 좋고 경치가 너무 좋은 곳 바로 아래에 본토지가 있으며 이 땅은 앞서 주니씨께서 얘기했듯이 대전권에서 이십 분대 거리가 있-, 거리에 있고요. 남대전 아이씨 십오 킬로미터, 추부 아이씨 칠 점 삼 킬로미터, 옥천읍 이십 킬로미터, 옥천 장령산 휴양림 십삼 킬로미터로 십오 분대의 거리, 거리에 있는데요. 주위는 전원주택지로 형성되어 있으며 주위 풍경이 너무 아름답고 공기가 좋아 퇴직 후 시골 정치 및 정치를 만끽하고 휴양이나 여행을 통해 힐링을 하고 싶은 분들도 정말 최적의 장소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랑거리가 네, 좀, 좀, 좀 많네요.
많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웅이아재님, 그 마지막으로 청정지역 금산 추부 성당리 이 땅 경매물건 참고사항하고 낙찰금액 얼마 써야 되는지 삼삼하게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 시세보다 많이 저렴한 금액으로 경락받을 수 있지만 이 임야 같은 경우 산지 전용 허가 기간이 만료되어 원상복구 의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법적 절차와 행정적인 절차가 필요하고 세무적인 검토가 필요한 아주 어려운 경매 물건입니다. 쉽지 않은 경매 물건이기에 꼭 하실 분만 공일공 이칠삼팔 사구팔육 웅이 아재에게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꼭 하실 분만.
예.
예. 자, 오늘 소개해드린 시세보다 평당 이십이만 원 저렴한 고급 전원주택, 음식점, 카페로는 명품 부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경매 물건이나 부동산 관련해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회사 유정, 웅이아재 정순웅 대표 공일공 이칠삼팔 사구팔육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대충대충 포스트 주니와 웅이아재의 아이러브 부동산 알라부 시간이었습니다. 웅이아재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